꿈꾸는 윌리. 글 그림 앤서니 브라운. 꿈꾸는 윌리. 윌리는 꿈을 꿔요. 어떨 때는 영화 배우가 되는 꿈을 꾸기도 하고, 가수가 되는 꿈을 꾸기도 하고, 일본 씨름 선수가 되는 꿈을 꾸기도 하고, 발레리노가 되는 꿈을 꾸기도 해요. 윌리는 그런 꿈을 꿔요. 어떨 때는 화가가 되기도 하고, 탐험가가 되기도 하고, 유명한 작가가 되기도 하고, 스쿠버 다이버가 되기도 해요. 윌리는 그런 꿈을 꿔요. 어떨 때는 도망을 못 가 쫄쫄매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하늘을 훨훨 날아요. 거인처럼 무지무지 크기도 하고 콩알만큼 작아지기도 하고요. 윌리는 그런 꿈을 꿔요. 어떨 때는 거지가 되었다가 어떨 때는 왕이 되기도 해요. 때로는 낯선 풍경 속에 서 있다가 넓고 넓은 바다에 떠 있기도 해요. 윌리는 그런 꿈을 꿔요. 때로는 꿈속에서 사나운 괴물이 되거나 악당을 무찌르는 영웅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어릴 적 꿈을 꾸거나 먼 훗날의 모습을 꾸기도 해요. 윌리는 꿈을 꿔요. 끝.